중소벤처기업부는 2024 대한민국 동행축제를 청년들의 시각으로 바라보고 홍보를 담당할 대학생 서포터즈를 약 30명 내외로 공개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처음 추진되는 동행축제 대학생 서포터즈는 동행축제와 창업 등에 관심이 있는 대학생들이 동행축제 개막식과 특별행사 등에 방문해 직접 행사를 경험하고 대학생의 시선으로 동행축제 전반을 홍보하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선발된 서포터즈들은 발대식에서 임명장을 수여한 후 활동을 개시하며 창의성과 혁신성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영상 촬영 등 활동의 자율성을 최대한 보장할 계획입니다. 또한 활동기간 전후로 동행축제에 참여하는 기업 현장 방문, 창업자와의 대화, 영상 제작 실적 등이 우수한 활동자에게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포상 등도 추진할 계획입니다.